조식 먹.
아, 맞다. 이거 곰돌이지.
응, 곰돌이야. 조식 먹으러 가야 돼.
둘째 날 아침이 밝았습니다. 조식을 먹고 어디 해변 간다 했는데.
응, 해변.
와, 이 꼴이 말이 아니네. 미치겠다. <laughs> 이거 편집하다가 삭제될 듯.
머리띠 해? 어, 머리띠 했네. 어, 여기도 있네?
아, 쌀국수가 이렇게. 와, 진짜 잘 나온다. 아니, 여기는 식당에 올인했나 봐.
응, 별로 그치?
난 방 별로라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와, 이렇게 잘 나온다고? 다 맛있는 거밖에 없어.
응, 먹어보겠습니다.
아, 이제 저희는 조식을 먹고 해변가로 가기 위해 나왔습니다. 무슨 비치라 했지?
미케비치해변.
미케비치 해변을 가기 위해 나왔습니다. 한 300번 물어본 것 같다.
와, 너무 더워.
와, 근데 진짜 방에 에어컨 쐬고 있다가 나오니까 진짜 덥다.
아침 지금 몇 시야? 10시밖에 안 됐는데 지금. 와.
가서 그냥 구경만 하다가 오는 거야? 아니면 뭐 먹고 오는 거야?
아, 근처에 뭐 카페 있으면 카페에서 좀 쉬다가 그냥 오려고 했지?
카페 쉬다가? 맛있는 커피 먹고 싶다.
그치, 나도 커피 먹고 싶다.
응, 그치.
어. 와, 이렇게 생겼구만.
역시 바다를 와야 해외에 온 것 같아.
어, 종이 바다 좋아하잖아.
바다 좋아하지.
와, 바람 분다.
쌤이 바다 좋아해?
나는 그냥 그래.
그냥 그래? 그냥 뭐 안 되는데.
나는 뭐, 딱히.
딱히, 야, 뭐 날라다닌다, 야.
뭐?
사람.
어, 그러네.
와. 안 무섭나?
패러글라이딩 같은 건가?
어?
아, 배에서 하는 거네. 나도 저거 해봤어.
해봤어. 아, 맞다. 너 해봤잖아.
빠졌잖아. 너무 짜증났어.
아, 이쁘다. 잠깐만, 내가 가로로 찍을게. 엄청 길다. <laughs> 단어가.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다른 포즈. 다른 포즈. 오, 좋아.
줘. 모자 줘. 나도 찍는 거야?
아이, 좋아.
뭐 물고기 잡는 건가 봐.
우와, 우와, 노을 저을 수 있어. 우와, 벌레들 엄청 많아.
아우, 빨리 와, 일로 와. 만약에 커피 카페인 물어보고 없으면 소윤이는?
어. 네?
짜잔, 바다가 보입니다.
미케비치 해변입니다. 근데 내가 카메라 켜고 말할 때 톤이 약간 너무 다운되는 것 같아. 약간 설명하는 그런 톤이야.
어, 맞아.
그치?
근데 설명하니까 어쩔 수 없지.
아직 어색하지 않다는, 어색하다는 뜻이지 뭐.
우리가 시킨 밀크쉐이크 별로예요.
그치?
이거 먹어봤어?
이거 뭐 맛있어?
식혜구나.
똑같지 뭐. 데킬라니까.
아직
짜잔. 우리 분명 호텔 조식을 먹고 나왔는데, 그치? 여기는 데킬라도 많이 줘.
근데 비싸, 이거 10,000원이야.
와. 아, 이제 저희는 해변 갔다가 숙소에서 좀 쉬고 이제 스파를 갈 예정인데 스파에서 픽업을 나왔습니다. <laughs> 그러면 스파에서 픽업하고, 스파 받고 그 다음에 또 호이안으로 또 픽업을 또 해준다고 하네요.
호이안 드랍. 드랍.
아, drop을 해준다고 하네요.
가격이 좀 있지.
아, 가격이 좀 있어? 아, 어제보다 비싸? 아, 그래. 우리는 오늘 마사지 투어를 온 겁니까?
예.
아, 오늘이 아니고 이번 여행은
맞아요.
너무 좋은데?
응.
<laughs> 진짜 쉬러 온 것 같아.
응. 우리 오늘 쉬러 왔어요.
그치, 잘했어.
응. 하지만 내일은 아니지.
오늘은 2일차 마사지입니다.
셀카를 한번 찍자.
나 머리 엄청 빠글거리네. 여기 와가지고 근육이 다 녹아서 가진 않겠지? 지금 우리 어디 가는 거죠?
호이안 갑니다. 지금 야시장을 찾고 있어. 먹을 거 뭐 있나?
호이안에?
응, 호이안 야시장에 뭐 있나? 근데 야시장이 더 비싸대.
비싸다고?
웬만하면 그냥 한시장 가서 사래. 다낭 가가지고.
아, 물건들이?
물건들이 비싸대. 더 비싸대.
우와, 저 외벽이 저렇게 어떻게 저렇게 산이 벽처럼 있지?
오, 그러네. 저거 강북에 있어.
강서구에 있다고?
응.
강서구 어디?
저거 쭉 옛날 가는 게 있었는데 저거? 없어졌나? 있었어.
호이안 가는데 얼마나 걸려?
50분.
50분?
아직 한 30분 남았다.
이것도 그 스파에다가 돈 지불한 거야?
아니, 그냥 스파 요금에. 그 스파가 좀 비싼 거야, 여기.
아.
근데 그냥 우리 돈 주고 가서 핑크 스파 하는 게 나을 수도 있어. 아, 올드타운까지 걸어서 13분.
오.
여기 이렇게 걸어오면 되나 보다. 저기서 이렇게 걸어오면은, 걸어와서 옆으로 꺾으면 올드타운.
오. 오. 여긴 진짜 관광지 느낌이 난다.
13분으로 걸어.
예?
이렇게 생겼네.
아, 짱.
너 이름으로 하지 않았어?
세미.
김동현으로?
내 이름 뭐였어?
응.
아, sorry. Reservation name is 동현 킴.
내 이름인가? 모르겠다.
동현 킴.
Can I see your passport?
짜잔. 무슨 맛일까?
새콤한데?
1층이네. 1층에 배정이 되었지. 오.
오. 깔끔한데.
오, 그러네.
오. 안에 수영장도 있어.
없는데?
없지.
응. 이거 뭐지?
와, 무슨 비즈니스 하는 데 같아.
아, 밖에 이렇게 있네.
그러네.
여기는 모든 미니바가 프리입니다. 짜잔. 과자도 공짜. 그 다음에 여기 냉장고에, 동현아, 일로 와봐.
응?
짜잔! 동현이 좋아하는 술.
뭐야? <laughs> 음료수도 있네.
술 아닌가? 저건 술이 아니구나. 음료수가 개만 술이네?
이거 술 아니야 이거?
원래 더 많은데 왜 이거밖에 안 줬지? 원래 되게 많이 주던데?
아니면 저것도 술 아니야? 이거 음료수 이거.
이거? 이건 물 아닌가?
그렇게 해놓고 예. 뭐야, 초콜릿 이것도 프리야?
아, 그런가? 응.
대박.
프리.
괜히 어디 편의점에서 샀네. 나 이거 먹고 싶다.
그래, 우리 그거 먹자.
미로 같아. 그치? 우와. 이렇게 집들이, 노란색 집들이 쫙 있었어. 오는 것 같은데. 선생님 노란색 옷이랑 잘 어울리네.
그러게.
이 리조트랑. 아, 그러네. 근데 왜 아무도 없지? <gasps> 물. 와, 선생님 오른쪽 봐봐. 배 다녀. 좋다. 재밌겠다. 좀 쬐금하긴 하다.
깔끔하네.
우리 거기 발리 거기가 너무 컸어.
그러니까 거기가 컸어, 그치?
이 물 미지근한 물 아니겠지? <laughs> 뜨거워가지고.
설마.
와, 근데 옆에 배 다니는 게 신기하다. 강가에.
점심시간이 아니라서 그런가?
우리가 애매하게 와가지고.
응. 어제 먹었던 콤보 C를 지금 나눠서 먹는 것 같은데?
약간 그런 느낌이네. 고민이야.
뭐.
소고기 볶음면 먹을까?
어.
해산물 볶음 쌀국수 먹을까?
나는 해산물 볶음 쌀국수가 맛있을 것 같아.
그래, 그럼 이거랑 도윤이는?
나는 국물 있는 거 먹을래.
소고기 쌀국수, 스페셜 쌀국수, 곱창 쌀국수.
곱창 쌀국수 느끼할까?
이게 인기 많지 않았어, 하전에? 근데?
곱창 쌀국수 먹게 그러면.
얘랑 얘랑
여의도에 팔아서 먹어보긴 했는데 모닝글로리 시켜야지.
얘랑 음료수는 나 코카콜라.
응. 나는 맥주 먹을래. 맥주. 이거 사이공 맥주.
주문이요.
<laughs> 한국인 줄.
아, 이거 먹자.
자? 어때? 종갓집 맞나?
안 나, 하나도.
<laughs> 베트남 김치는 무슨 맛인지 볼까?
절임이 그거 같아. 오이절임 같은 거 같아. 그 피클 느낌?
약간 묵은지 맛이네.
응. 아, 맞아. 묵은지 같이.
어? 숙주는 좀 삶아서 나왔네.
맛있어.
맛있어?
먹어봐. 응.
알았어. 먹여줘.
맛있네.
오. 와. 그 약간 그 뭐지?
그건 진짜.
파타야.
음.
파타야랑 비슷하네.
팟타이.
파타이.
파타야는 태국 사람.
아, 그러네. 파타야랑 비슷하네. 약간 그 범죄도시 2에 나오는 그거 아니야?
어, 뭐야? 어, 진짜 그러네.
그치. 거기는 필리핀 아니었나? 배경이?
어, 맞아. 필리핀이야.
베트남이었나? 기억이 안 난다. 브레드. 아, 반미. <laughs> 한국말 다 잘해.
그니까.
어. 우리만 베트남말 못하는 것 같아.
동대문 같은데?
그치. 와, 신기한 거 많다. 오, 시계. 롤렉스야, 롤렉스. 밤에 사니까 이쁘더라. 이강이구나. 와. <gasps> 저 반대편에 사람 되게 많아.
우와. 저게 올드타운인가?
어디가 올드해 보여? 저기가 올드해 보이네.
가보자. 약간 많은 거 보니까 저쪽인 것 같지?
<clears throat> 어. 와.
아, 맞네.
저 올드타운이야?
여기서 이렇게 여기로 가서 여기가 쫙 올드타운이네.
아, 야시장은 이따가 오고 올드타운을 가봅시다. 저기는 식당 이름이 모닝글로리야.
그러네.
모닝글로리 맛집인가봐.
우리는 문구점인데.
우리나라 치면은 김치란 <laughs> 식당이 있는 거네. 아, 덥다. 와, 여기 올드타운인데 사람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도라에몽도 있어 지금. 심지어. 무슨 동네야 여기가.
이거 도라에몽이네?
덥겠다. 아니, 햇빛을 피할 수 있어서 더. 아니야, 덥겠다. 인력거네. 신기하다. 동서양의 문화가 이렇게 어우러져 있다던데.
사람들 다 여기 있네.
어?
사람들이 다 여기 있어.
그러니까 여기가 그 유네스코 문화유산이라는 거야?
그런가 봐.
아,
호수다, 두 개 다 진짜.
그치. 너무 뜨겁지 햇빛.
너무 뜨겁다.
그리고 오토바이도 많이 다녀가지고 빨리빨리 피해야 돼. 되게 근데 동양 쪽은 여행지가 약간 다 이런 데 아니야?
어, 비슷해.
어? 대만도 약간 그 센과치히로 그 드라마 같은 약간 그런 거고.
어, 맞아, 맞아. 거의 약간 거기랑 비슷하지 않아?
<laughs> 어, 그치.
그래도 넓어, 여기는. 거기 좁고.
우리나라 한옥마을 같기도 하고. 어, 뭐야, 물 나와. 근데 신기하다. 신기해. 되게 정신없다, 그치? 호객행위가 너무 많아가지고.
저녁에 사람 진짜 많을 거야.
저녁에?
내가 봤을 때 여기가 6시 이후에 와야 된다.
어. 해 안 비칠 때.
아, 더워.
<laughs> 물이 안 차갑네? 어이구.
이게 뭐야?
이거 방수 되나?
어?
이거 방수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방수?
그래도 약간 좀 그렇지 않아?
깊은 데만 안 들어가면은. 우와.
아, 여기까지 오는구나.
어. 이거 암튜브 했으면은 너 창피할 뻔했어.
그래도 이렇게 해서 놀 순 있잖아, 이렇게.
지금도 이렇게 하면 되지.
근데 나는 뜨는 게 아니고 걷는 애잖아.
어. 걷는 애야?
걷는 애잖아. 그래서 나는 수영장 오면은 저거 없으면 재미없어.
어. 그래?
걷는 애여서.
그래, 재밌게 해줄게. 와, 밤 되니까 이쁘네.
그러니까.
네, 리조트 뒤로는 배가 다 지나다니고 있어요. 반짝반짝거리는 배.
지금 일정이 없었는데 저녁 먹으러 밖에 나가려고 합니다.
게요리가 있는 거 맞아?
아까 게 막 살,
새우의 살 아니고 게였어?
아니야, 게였어, 게. 게딱지에다가 위에 살 발라서 나오는 거.
아, 우선 가볼까 여기로?
가보자.
응.
저희는 검색해가지고 마블러스라는 데 왔습니다. 해산물 요리가 맛있다고 해서. 진짜오. 근데 기름 제한, No MSG, 조미료 없음.
시원하다.
그래서 7시 20분?
아,
아, 여기 싸먹는 건가 보다.
아.
와, 맛있겠다.
여기가 보니까 음식이 조금 조금씩 나오는구나.
베트남이 그래. 베트남 그런 것 같아. 야, 근데 갈비 되게 깨끗하다. 그렇지 않아? <laughs>
응. 어떻게 깨끗하게 나와? 그래서 시간이 오래 걸렸나 봐.
야, 야, 야. 젓가락으로 이렇게 해서.
응.
맛있어?
응.
짱이야?
이건 짜다.
아, 진짜? <laughs>
여기까지 다 먹지 말고 그냥 하나.
조개니까.
응.
그냥 호이안 한가운데 있는 것 같아. 그냥 삶의 장에 와 있는 것 같아.
맞아.
그치? 여기 반새우 맛있었는데 이거 먹으러 택시 타고 좀 멀리 온 것 같습니다. 그지?
응.
그치?
뭔가.
이 정도는 그냥 뭐 진짜 92, 12739.
이건가? 저기 먼저 들어가.
오케이. 보다.
여기 터질 것 같아. 오.
우와, 신기하다.
어, 나 이건데 바나나 로띠.
바나나 로티? No, no, no.
No no.
Thank you.
Thank you.
오, 이게 그 세미가 그 극찬하는,
오. 그럼 조심해.
저 안쪽으로 더 들어가 보자.
핸드폰 좀 넣어줘.
이쁘다.
그때 과연 그 맛인지.
태국에서 먹었던 맛?
어. 뜨거워.
이거.
어때, 맛있어?
좀 달라.
좀 달라?
그땐 젊은 태국 청년이었거든. 거기 좀 더 지저분한 느낌이 났었어.
어. 거기? 아,
그래도 맛있었지, 거기.
거기가 더 맛있어?
응.
결론적으로?
응. 여기 밀가루 맛이 좀 나.
아, 그래? 아, 반미를 먹고 싶은데 꼭 먹을 때 되면 배불러가지고 못 먹겠다, 잉?
내가 봤을 땐 여기가 과일이 전체적으로 별로야.
응. 과일이?
바나나도 바나나 그 맛이 아니야.
아, 우와. 아, 이쁘다. 내일 타는 거야? 재밌겠네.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가는 거지? <gasps> 저기 사람 엄청 많아.
대박이다, 여기.
와, 그러니까 여기 다리.
우리도 빨리 저기로 가자.
아, 가자. 빨리 가자?
어.
어, 저 빨리 가자.
와, 대박이다. 어디 있나 했더니 다 저기 있었구나.
쌤이 사람 많은 데 가면 힘난다며.
어.
<laughs> 우와, 사람들 다 여기 있네. 배 탄 사람들. 이쁘다. 와, 대박.
Toàn là túi là bón toàn là khách Việt Nam 5 ngàn, 5 ngàn hết trơn. Có mình bà đó có bón 10 ngàn thôi.
예. 완전 안고 다녀야지. 애기들 좀 기가 좋아가지고 조용하지 않을까? <laughs> 뭐야, 뭐야, 뭐야. 야, 여기 재밌다. <laughs> 뭔지 모르겠는데 상품 받은 것 같아. 뭐야, 끝났나?
끝났나 보다.
끝났다.
깃발 상품이었나 보다. 뭐, 깃발의 색깔이.
철판 아이스크림인가? 우와. 아, 이거 봤던 것 같아. 먹으면 막 연기 나고 막 그런 것 같은데?
나도 먹어볼래.
먹어볼래? 아,
여기 있어, 여기. 먹어볼까?
응.
우와, 뭐야?
이거 먹어도 되는 거 맞아? <laughs> 어떻게 뭐 연기. 어, 봐봐. 나 봐봐. <laughs> 너 콧구멍에서 연기 나와. <laughs> 후 해봐, 후 해봐. 아, 안 나오네? 내가 먹어볼게.
아이스크림이 아닌데?
뭔데?
과자 같아. 아이스크림 먹고 싶어. 이거 그냥 그래. 콧구멍 안 나오는데? 안 나오는데?
응. 어, 봐봐.
응. 그 주고 과자네.
바로 해야 돼. 바로 해야 나오네.
맛은 별로다.
응. 맛있지 않은데 재밌다. 입에 넣고 바로 불어야 돼. 뭐야, 안 나와. 아까 나왔는데. 끝났나?
응.
아, 배불러서 못 먹겠다, 야.